네, 저는 한국어학부에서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어학부에는 네, 전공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한국어교육 전공과 한국어 전공이 있습니다. 한국어교육 전공 과목에서는 네, 한국어 말소리의 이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발음 교육론, 한국어 교육 문법의 지도법, 동북아시아권 한국어 교육론, 그리고 한국어 교육 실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전공에서는 중급 한국어 일과 공인 한국어 삼, 사급 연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교과목 특성에 따라 교수자의 역할이 당연히 조금씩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국어 교육 전공 같은 경우는 예비 한국어 교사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예비 한국어 교사가 알아야 하는 내용들을 크게 제가 담당한 교과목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한국어 교사가 알아야 하는 내용 지식을, 지식에 대한 교과목입니다. 이러한 교과목은 개발과 운영에 있어서 정확한 내용 지식을 전달하는 데에 교수자의 역할에 중점을 두어야, 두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강의 운영에 있어서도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고 자료를 체계적으로 제시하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고 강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육 전공 과목 중에 실제 교육 현장의 사례 중심이 되는 교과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선배 한국어 교사로서 실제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어, 우리가 배운 지식을 적용하고 가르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추어 실제 사례 적용을 중심으로 교수의 역할이 강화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의 개발에 있어서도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가능한 한국어 현장을 담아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강의 운영에 있어서도 다양한 사례들을 소개하고 예비 교사들의 의견을 또 청취하고 함께 나누는 그러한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교수자의 역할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전공에서는 또 교수자 역할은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 한국어 전공 과목들은 한국어를 학습하는 과목이니만큼 네, 한국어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교수자가 지속적으로 이들을 모니터링하고 이들에게 한국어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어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어, 기본적인 온라인 학습뿐만 아니라 어, 학기 내내 지속적으로 한국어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네, 기본 학습 네, 뿐만 아니라 게시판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퀴즈를 활용해서 한국어 자극을 계속 줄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다양한 한국어 기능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과제를 통해서도 한국어 숙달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목 특성에 따라서 교수자 역할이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네, 모든 과목에 공통적인 역할이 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교수자는 어, 지식 전달자의 역할도 분명히 하고, 그리고 학습을 연계하는 네, 연결자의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원격 대학 소속이기 때문에 온라인 학습 촉진자로서의 역할을 교수자가 담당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강의를 개발할 때를 생각해 보면 어, 제가 강의를 개발할 때 무엇에 중점을 두는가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개발한 강의들을 찾아봤더니 어, 저는 충분한 예시를 제공하고 있는 강의 개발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학생들은 사실 저희의 말들이 어, 쉽게 다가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정확한 예시를 제공을 하면 학생들이 조금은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강의를 개발할 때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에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하는데 강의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업을 듣다 보면 자칫 조금은 지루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럴, 그럴 때마다 조금은 학습 환경을 환기시킬 수 있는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요소를 넣으려고 노력하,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때로는 제가 뭐 짧은 유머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목소리 톤이나 속도의 강약을 조절을 하면서 좀 학습자들이 네, 깜짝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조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강의 컨텐츠에 생각해 보기라든지 뭐 여기서 잠깐과 같은 코너를 넣는데요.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잠깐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잠깐 네, 이런 제스처를 함께 합니다. 그럼 학생들이 나중에 이제 어, 행사들에서 만났을 때, 아, 교수님 저 그거 따라해요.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어, 그래도 이런 거는 좀 학생들에게 도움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 보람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강의 운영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운영에 있어서 좀 저는 학생들과 가능한 좀 소통을 많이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 물론 모든 교수님들이 너무나 잘하고 계시지만 어, 저 또한 어, 다른 교수님들처럼 강의 운영에서 적극적으로 게시판을 활용하고 학생들과 네, 상호작용을 확대하는 그런 운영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네, 우리 엘엠에스에 있는 온라인 화상 강의 그러한 시스템을 이용해서 온라인 실시간 특강을 하기도 하고 가능한 학생들과 다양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영에 힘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아, 내 옆에 좀 든든한 조력자가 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도록 학습 과정에서 고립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에 중요한 초점을 두고 강의 운영에 힘쓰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원격 대학이니만큼 다양한 학습 환경에 있는 학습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어떤 요구사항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는 뭐 시험 시간이 맞지 않아서, 학습 환경이 맞지 않아서, 온라인 환경이 좋지 않아서 각각의 어려움들을 호소하는 학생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그런 다양한 학생들의 고충을 듣고 그들에게 조금 더 좋은 학습을 안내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대학의 구성원들이라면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여러 학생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과연 내가 이들을 다 충족할 수 있을까, 이들의 의견을 다 들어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데요. 네, 제 고민이 될 때 어, 저는 어, 내가 만약에 학생이라면 어떤 부분이 어려울까? 그래서 학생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처한 환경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한 발 더 다가고자 할 때 좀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것 같-, 같았고요. 강의 개발이나 강의 운영을 하는 차원에서도 조금은 새로운 시도, 다양한 시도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어 학부에는 저를 포함해서 여섯 분의 교수님이 함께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혼자 한다면 굉장히 할 수 없었던 많은 일들을 우리 교수님들과 함께 하면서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고민이 되는 부분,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교수님들께 의견을 구하고 조언을 구했을 때 조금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다른 과 교수님들하고도 함께 의견을 나누면서 이러한 교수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어, 비슷한 어려움들을 함께 극복하고 더 나은 학습을 학생들에게 제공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사실 이 인터뷰 한다는 말을 듣고 조금은 부끄러웠습니다. 과연 어, 내가 이 자리에 서는 것이 맞나? 우리 대학에 저보다 훨씬 훌륭한 역량을 가진 교수님도 많으시고 또 너무나 좋은 교과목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인터뷰를 하는 것이 어, 진짜 맞는 일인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 어, 저 혼자의 능력이 아니라 그동안 우리 학습, 네, 학습을 함께하는 우리 학생들이 있었기에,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시는 여러 교수님들과 우리 직원 선생님들이 있었기에 또 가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 구성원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네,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강의를 개발하고 운영할 때 저 혼자의 생각으로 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강의 개발한 것들을 찾아보니까 아, 좋은 교과목들을 참고해서 개발을 했고, 또 여러 교수님들께 의견을 구하면서 그러한 부분들을 강의 개발에 녹여내면서 어, 개발을 하고 또 운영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교수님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나누는 것을 통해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고 더 좋은 강의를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 교수님들과 또 우리 어, 학교 내 구성원들과 함께 어, 원격 대학 교육을 선도하는 데 있어서 어, 저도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